오늘 얘기를 들으면서 자신이 죄인이다라는 것을 회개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우리 눈에는 자꾸 다른 사람의 죄가 보여요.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보이고 보이면 또 얘기해주고 싶고. 근데 성경 말씀에 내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있는 티는 보이니? 라고 하나님이 얘기하실까 봐 말은 못하겠는데 어떻게 좀 지혜롭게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 하는 그런 궁금증이 들거든요.
저 이제 몇 번 지금 이 프로그램에 나왔는데 세 사람이 같은 주제로 설교를 하잖아요. 이게 다 3D야. 이제 다 다르게 하거든요.
그렇죠. 입체적이죠.
이제 저도 그랬지만 오늘 우리 두 분 목사님 얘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중요한 걸 다루었어요. 목사님은 바리새인 쪽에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자기 죄를 은폐하려고 남의 죄를 자꾸 저거 하는 거, 그거 있거든요.
네네.
그렇게 되면 이제 너 네 눈에 티는 모르고 들보는 모르고 남의 티만 보냐 하는 거기에 해당되는 거예요.
네.
그런데 우리 강 목사님은 나단 얘기를 꺼냈어요. 이게 3D야.
아.
그러니까 어느 한쪽만 얘기하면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할 때가 있고 나단이 돼야 할 때가 있고 바리새인이 돼서는 안 되는 때가 있고 라고 하는 그 양면이 있지, 하나만 가지고는 나단의 때 나도 죄인인데 뭐 다윗에게 그럴 수 있어 그렇게 하면 그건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. 근데 나단인다고 그러다가 바리새인으로 넘어가기 또 쉽거든요.
그 경계가 진짜 애매하네요.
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단과 바리새인의 칼날 위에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한 예민함이 있고 양면을 다 갖춰야지 그 죄에 대해서. 그래서 저는 아까 두 분의 설교를 들으면서 아, 이게 3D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어요.
네.
제가 요즘 교인들한테 많이 하는 이야기예요. 이제 지난주에도 설교하면서 자기 성찰, 우리가 신앙인 끊임없는 자기 성찰인 것 같아요. 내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도 끝까지 내 믿음을 지켜내기 위해서 자기 성찰이 필요한데 이 말을 오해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자기 성찰, 그럼 사람들은 자기를 돌아보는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신앙적인 의미에서 자기 성찰은 나를 돌아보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 앞에서 나를 계속 보는 거예요. 그게 자기 성찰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를 보면 내 죄도 보이고, 그러니까 내 죄가 보이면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 그렇게 우리들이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니까 정죄하기보다는 이렇게 품어주는 마음도 생기고, 또 하나님께서 내 죄를 드러내는 거를 내가 이제 보게 되니까 아, 저 사람에게도 죄가 드러나야 되겠구나는 하나님의 마음이 보일 때. 그러니까 우리는 목사님이 칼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는 늘 이런 싸움이 있는 거예요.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느냐, 하나님이 원하는 걸 하느냐. 그 사이에서 자기 성찰, 하나님 앞에서 자기 성찰을 하면 나아지겠죠. 우리가 완전할 수는 없지만.
어느 기준에서 보느냐에 따라 굉장히 많이 달라질 것 같네요. 네.
우리 아이들한테 대할 때 참 그런 게 많잖아요. 부모로서 하나님이 참 두 가지 역할을 주시는 것 같아요. 자녀이면서 부모이잖아요.
그렇죠.
저희도 지금 이제 막 사춘기거든요, 애들이. 요즘 어떤 마음이 드냐면 그 요게벳의 노래라는 CCM이 있어요. 그 찬양에 보면 요게벳이 이제 그 모세를 갈대상자에 담아서 띄워보내는. 근데 이게 이제 자녀가 청소년이 되면 요즘 가끔씩 그런 얘기예요. 그 갈대상자 공동 구매할 수 있냐고. <laughs> 집집마다 떠나보내고 싶은 애들이 너무 많은 거죠.
좀 큰 상자여야 되겠네요.
저희 집에 2명 있어요.
네.
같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같이 공동 구매. 아, 이게 그래요. 청소년 사역자로서 우리 애를 이해하지만 이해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제가 또 아빠잖아요.
네.
이 선이 굉장히 어려워요.
강 목사님도 어려우시다니까 진짜.
예, 예. 그러니까
저희 아버님이 1904년생이셔요.
네. 예.
저를 47인가 나셨어요. 그래서 그리고 학력이 없어요. 초등학교 4학년 중퇴인데 참 교육적으로 탁월한 분이셨어요. 제가 무녀동남 외아들이거든요. 47에 난 무녀동남 외아들. 이게 어떤 존재겠어요. 근데 이 할아버지가 잘못하면 때리는 거야. 근데 딱 때리시는데 물어요. 몇 대 맞을래? 그럼 뭐하러 몇 대씩 맞아? 한 대요. 그렇게 하면 한 대를 딱 때려. 근데 다시 맞고 싶지 않을 만큼 때려. 한 대를 그냥 대충 안 때려. 근데 하나가 아니라 반쪽이라도 안 돼. 제가 버릇없이 잘못 클까 봐 꼭 매를 들어요. 근데 한 번도 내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라고 때리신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정죄를 하지 않아. 때리시는데 사람은 누구나 다 그래. 그러니까 너 잘못했으니까 매 맞고 끝내면 돼. 그 다음에 더 중요한 말이 뭔지 알아? 아버지 너만 할 때 너보다 더 했다 뭐. 그리고 또 때려. <laughs> 그리고 용서해 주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요게 정확. 우리 아버지는 그 두 개가 정확한 거예요. 나단과 바리새인 그 선에서 그게 아주 정확하신 분이에요. 그래서 예.
오늘도 적어야 돼.
<laughs> 그래서 정말 다시 맞고 싶지 않을 만큼 한 대를 딱 때리시거든. 그러니까 매는 정확히 매를. 잘못했으니까 너 이거 잘못한 거야. 매 맞아. 그렇지만 사람은 누구나 다 그래. 난 너보다 더 했어. 그래서 저는 아버지한테 매 맞고 한 번도 감정이 없었어요. 정죄를 받지 않았으니까. 이거 잘못했으니까 이건 잘못한 거야. 그게 성경에 옳은 것은 옳다 하고 그른 것은 그르다 하라. 그 다음에 이게 참 중요해. 거기서 지나치는 것은 악으로부터 말미암느니라. 옳다? 아니다. 근데 심판자까지 가서 자기 하나님 자리에 가는 일, 그건 그보다 더 나쁜 일이니까. 요 경계선을 지키는 게.
나는 아버지한테 맞았던 기억이 너무 좋아요. 우리 아버님은 꼭 혼내고 때리시면 기도해 주시고 용돈을 주셨어요.
또 목사님 너무 좋으셨겠네요.
늘 그래서 나는 내 기억에 물론 아버지가 이제 바쁘시게 된 다음엔 혼내지도 못하셨어요.
마무리. 네.
안 바쁘실 때 그나마 아, 우리 아버지는 화나서 때리는 게 아니구나.
그렇지.
그래서 지금 생각해 보면 참 교육을 잘하신 거죠.
그렇지.
예.